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아, 조금 있으면 또 재난 문자가 올 건데요. 얼른 찍을게요. 아, 오늘 제가 이렇게 상에 간단하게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 지금 먼저 보여드릴 아이가, 어, 젤리 샤넬인데요. 굉장히 요즘 핫하다고 하네요. 젤리 샤넬을 제가 네 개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요거 젤리 샤넬 오만 원입니다. 딱 네 개밖에 없고요. 젤리 샤넬 구매하신 분들께는 여기 줄리아나, 어, 외목입니다. 목대 이렇게 외두인데 이렇게 분지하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위에 적심을 하면은, 어, 굉장히 그 자구도 잘 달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 어, 젤리 샤넬 구매하신 분들께는 이렇게 줄리아나 한 개씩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줄리아나 목대도 좋습니다. 목대 좋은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줄리아나 이렇게 하나씩 드리고요. 굉장히 통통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젤리 샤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굉장히 여성스럽게 귀엽게 생겼고요. 이렇게 입장이 통통합니다. 굉장히 지금 인기라고 하네요. 이렇게 엑스플랜트 같은데, 어, 젤리 샤넬을 이렇게, 어, 검색을 해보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통통하고요. 어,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렇게 젤리 샤넬 오만 원 이렇게 줄리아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목대 오팔리나 제가 한 오, 육 개월 목대가 이렇게 형성된 목질화가 된 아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해서 굉장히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키웠거든요. 이렇게 요거는 각몸입니다. 이렇게 군생이 아니라, 아니라 따로 몸이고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이렇게 어, 딱 두 개 있습니다. 오팔리나, 오팔리나 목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목질화가 이렇게 오래된, 이렇게 오래 묵은 표가 나죠. 이렇게 오팔리나 만 오천 원 딱 두 개 있습니다. 네, 오팔리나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누다가 이렇게 익었습니다. <laughs> 며칠 사이에 아, 정말 몰라보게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거든요. 누다 만 팔천 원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연이 인기가 많습니다. 이렇게 수연, 어, 곱게 지금 이렇게 물들어가는 수연 만 이천 원, 이렇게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건 분체 배송하고요. 그 다음에 대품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이렇게 아마빌레도 굉장히 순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살이 찌면 더 예쁘죠. 이렇게 분홍 라인도 이렇게 그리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마빌레 만 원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뭐 라우이, 라우이 오천 원 굉장히 싱싱하고 예쁘고요. 이렇게 살구미 임금은 많이 나갔습니다. 군생도 있고요. 요거는 외두 삼천 원이고 얼굴이 큽니다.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잘 컸고요. 네, 군생 이거 삼천 원이고 육천 원짜리 군생도 있습니다. 요거는 외두고요. 라우이. 그 다음에 이렇게 짱짱 먹은 에케문스톤 굉장히 키우기 쉽습니다. 베란다에서도 옷자라지 않고 이렇게 요런 아이 나란히 세 개 약간 타원형 화분에 심어도 굉장히 예쁘고요. 이렇게 에케문스톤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아, 정말 레드베리가 이렇게 예쁘게 익어가고 있는데요. 햇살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완전히 빨갛게는 지금 익어가지 않고요. 또, 어, 여러분들 댁에 가셔서 더 익어가는 모습을 보시라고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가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줄기가 길게 나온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거 원래 만 원짜리인데요. 제가 오늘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레드베리. 성장이 조금 늦은 관계로 얘들이, 어, 조금 농장에도 잘 없었습니다. 뭐 홍옥도 요즘 보기 조금 드문데요. 이렇게 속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빼곡히. 어, 레드베리도, 어, 분체 배송합니다. 이렇게 레드베리. 오늘 이제 뽑아서 가면 알갱이가 다 <laughs> 쏟아질 것 같은, 아, 정말, 아, 정말 귀여워요. 홍옥하고 또 다른 느낌. 아, 정말 예쁩니다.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요. 먼저 입금한 순서대로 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레드베리 만 원인데 오늘 팔천 원요. 밥이 많습니다. 분도 이렇게 작은 분이 아니고요. 이렇게 레드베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지금 굉장히, 어, 핫한 젤리샤넬, 젤리샤넬 포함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소, 소개를 해봤네요. 젤리샤넬 오만 원, 이 줄리아나 하나씩 드립니다. 이렇게 줄리아나 하나씩 드리고요. 아, 조금 시간이 조금 너무 짧은데 한번 지나가면서, 어, 진열대에 있는 아이들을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하고 내일 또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요거 제가 봄부터 키웠는데 요거밖에 못 키웠습니다. 정말 늦거든요. 이 토분이라서 토분에 두고 굉장히 물을 자주 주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지금 조금 자구를 달고 있네요. 얘도 여름에 푹 쉰 것 같습니다. <laughs> 여름에 푹 쉰 것 같고, 이렇게 레드베리, 아, 지금 매직잼 골드 제가 여기 몇 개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곱게 곱게 물들어가죠. 펜타드럼 이렇게 있습니다. 실루엣 보세요. 아, 정말 와, 정말 새색시 같아요. 얘 보면은 그냥 새색시란 그 단어가 떠오릅니다. 볼빨간 그 수줍은 듯한 너무 예쁩니다. 실루엣이 없네요. 실루엣이 없는데 이렇게 실루엣 이렇게 지금 뭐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진 폴리린지아나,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지니까 요 자구를 옆으로 이렇게 많이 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폴리린지아나. 어, 핑크팁스도 너무 예쁘고요. 뭐 마르샬 이쁘지 않은 아이가 없습니다. 지금 노블레드도 이렇게 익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한번 국민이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어, 블루엘프도, 어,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군생 뿌리도 참 좋더라고요. 뽑아보니까 만 원입니다. 얘들 물이 조금 더 들었죠. 여기, 어, 비치우리대 계절금 만 삼천 원. 요거도 몇 개 남지 않았네요. 물이 굉장히 또, 또 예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쓰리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있고, 이쪽에 레티지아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아, 물도 잘 들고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가성비도 좋고요. 삼천 원. 이렇게 직접 뽑아보면 더 큽니다. 이렇게 뿌리도 참 좋고요. 이렇게 킹 레티지아입니다. 옛날에 레티지아는 목대가 조금, 어, 초록으로 나오고 굉장히 얼굴이 가-, 크면서 작아지면서 조금 약했다면 얘는 약간, 약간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제가 키우고 있는데 죽이지 않았거든요. 올여름에. 저도 레티지아를 실패를 많이 했는데 올여름에 죽이지 않고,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찰흙분에서 요렇게 크고 있습니다. 목대를 올리고 죽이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지금 목, 목질화가 다 됐고요. 이렇게 요게 옛날 레티지아입니다. 제가 옥상에서 키우던 그냥 뚝뚝 꽂아놨는데 요게 잎장이 더 크고 한약스럽습니다. 레티지아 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어, 크라슐라이들, 요거는, 어, 루비 틴트입니다. 루비 틴트 삼천 원. 애심 요렇게 물 들어가죠. 분홍빛. 저는 애심이 이쁩니다. 애심도 삼천 원. 이렇게 베핑도 지금 세 개 남았고요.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스노바니도 있고요. 여기 천우엽 변경, 이렇게 송춘도 있습니다. 많이 자랐습니다. 송춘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예뻐지고 있네요. 송춘 삼천 원 해드릴게요. 삼천 원. 예, 벤바디스, 하, 벤바디스도 정말 잘 자라주고 있네요. 벤바디스도 모둠 심으면 예쁩니다. 벤바디스 삼천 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한엽성록 보여드릴까요? 한엽성록. 아, 이렇게 지금 물 들어갑니다. 약간 여름 못 자랐지만 그대로 눌렀습니다. 이렇게 적심을 하지 않고 그대로 햇빛에 누르고요. 애들도 이렇게 목질화가 되면은 이렇게 그 밑에 잎장이 떨어지면서 그 약간 그 좀 늘어뜨리는 수형으로 키우면 멋지더라고요. 얘도 이렇게 약간의 인내심이 필요한 <laughs> 한엽성록입니다. 이거 지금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 묵었습니다. 이렇게 묵었는데 아직 목질화는 안 됐지만은 봄부터 이렇게 키운, 어, 한엽성록입니다. 이렇게 사천 원, 이렇게 목대 길고 이렇게 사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르블랑, 그리고 대비가 지금 네 개 남았습니다. 삼천 원 가성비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보랏빛, 여름에도 절대 물이 빠지지 않는 보라색 아이들 대비 네 개 남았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네, 밖에 나왔습니다. 수빙 목대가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빙 이렇게 어, 뿌리 주변에서 자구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수빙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그리고 분홍영월 군생입니다. 분홍영월 군생, 어, 지금 생노숙을 하고 있거든요. 아침에 이슬을 맞고, 요거도 뭐 자구가 두 개 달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어, 군생입니다. 이렇게 분홍영월, 요거 홍영월이죠. 요거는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밖에서 라울도 이렇게 생노숙을 하고 있으니까 약간 물이 안에 있는 아이들 보다가는 이렇게 물 반응이, 어, 물이 빨리 드네요. 잠시만요. 네, 요거는 제가 발디 옥상에서부터 잎꽂이로 제가 키운 건데요. 어, 포트에 있는 발디는 다 품절이 됐습니다. 매진이 됐고, 요거, 아, 요거 그래 잘 키웠습니다. 그냥 밖에다 두고, 어, 어제 저녁에 넣었는데요. 네, 아, 생노숙한 발디입니다. 요거 분채 보내드릴게요. 요거 삼천 원 예쁩니다. 물도 잘 들고요. 어, 정말 제가 정성으로 키웠습니다. 여기 발디 이렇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살구미 흰금 군생도 있고요. 육천 원. 러블리 로즈도 이 라인으로 물이 들고 있죠. 러블리 로즈 이두 군생입니다. 이두 군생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빅토리도 이렇게, 어, 지금 뭐 핏줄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빅토리 이게 오천 원입니다. 이 블루서프 요거는 삼천 원이고요. 이렇게 삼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내일 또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프리메라 정말 예쁩니다. 프리메라 얼굴 밥도 많고요. 층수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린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목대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뿌리가, 뿌리가 이 화분 끝까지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긴 화이트 그린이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뿌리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육천 원, 이렇게 사두, 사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그, 그리고 이 티피, 짱 묵은 티피입니다. 삼천 원, 정말 가성비가 좋은, 어, 티피 예쁘죠? 이렇게 잎장 끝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묵어야만이 이 색감을 냅니다. 이렇게 삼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어, 영상을 마치고요. 내일 또, 내, 내일 또 토요일 주말이니까 또 굉장히 예쁘게 물든 아이를 위주로, 어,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어, 핫하다는, 어, 젤리샤넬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을 넘, 넘고 있죠. 이렇게 얘도 분체 배송합니다. 이렇게 잎장이 통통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젤리샤넬 꼭 오만 원 네 개 있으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람도 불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 어, 이렇게 농장 나들이도 하시면은, 어, 힐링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레드베리.